랩 시리즈 그 스텐실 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랩 시리즈는 frameless로서요. 프레임이 필요 없고 chute만 이제 장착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chute를 어떻게 하면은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chute는 인위적으로 한번 만들었어요. 원래 이제 프레임이 있는 건데 잘라내고 이제 이 chute를 이렇게 여기에다가 쓸 수 있도록 랩 시리즈 프린터에다 쓸 수 있도록 했어요. 그래서 이 장착하는 방법은 어떤 방법으로 하더라도 좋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제가 그간 해온 경험으로서는 frameless를 스텐실을 장착할 때는 윗면 있지 않습니까? 윗면을 먼저 이제 장착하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걸 장착할 때는 3mm 그 렌치가 필요합니다. 3mm 렌치가 필요하고 이쪽 면을 먼저 고정하는 locking tension spring 쪽에 locking 고정하는 것을 우선 해제를 시켜 주셔야 돼요. 이거를요. 그래, 해제를 시켜서 이 후면 쪽에서 이동하는 거가 자유스럽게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예. 여기서는 뭐냐면 그 장착을 할 때 이 전체를 떼어내는 게 아니라 여기 이제 각 hole과 스크루 hole과 hole 사이 피치가 53mm예요. 그러니까 53mm를 제가 인위적으로 그냥 니발을 잘랐어요. 이게. 그리고 이거는 원래 있었던 거는 칼로 쭉 잘라가지고 그냥 한번 뚝뚝뚝뚝 하니까 딱딱 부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선 센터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hole을 이게 없이 스트레이트로 잘라도 관계없어요. 근데 좀 더 깊숙하게 깊이 이제 그 스텐실이 이제 그 이 고정 픽처에 붙기 위해서는 이제 이렇게 R을 줘서 스크루 R을 줘서 움직이는 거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첫째는 쭉 여유 있게 이렇게 좀 올려서 놓고 자, 이렇게 놔도 됩니다. 그래서 요 사이에 hole 있지 않습니까? hole 사이에 이렇게 끼워줍니다. 끼워주고 요 때는 뭐냐? 이 전면 쪽에 따른 거가 쭉 후진을 해서 완전 밀어줘야 돼요. 왜냐면 잡고 나서 스트레칭으로 펴줘야 되거든요, 나중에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고 나서 여기를 고정을 상호 대칭적 형태가 되게끔 가고정을 이렇게 시켜줍니다. 예. 가고정을 시켜주고, 예, 그래서 살짝 밀어서 텐션을, 어차피 텐션을 여기서 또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주고 빠지지 않을 정도로 해서 가운데를 양쪽 잡아주는 데는 고정을 시켜주고요. 예.
자, 여기 텐션은 이 형태가 이제 밀어주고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가고정 상태에서 살짝 밀어서 힘 닿는 데까지 이렇게 해서 살짝 텐션을 받을 수 있게끔요. 예, 고정해주고 너무 세게 잠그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처럼 텐션을 쭉 잠가서, 예, 고정을 해주시고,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앞쪽에서요. 앞쪽에서 좌우측을 당겨서요. 좌우 당겨서 지금 텐션이 탁탁 늘어나거든요. 예, 강도가 벌써 틀려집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좌우 텐션을 이렇게 조절을 해서 텐션 강도를 이렇게 이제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잡아주고 나서 PCB를요. 예, 이게 저희가 우선 데모 형태가 실제 아니라 가상적 형태를 갖고서 움직였어요. 그래서 예, PCB를 이제 놔주고 스텐실이 어떤 위치에 이제 놓여지냐라는 거가 이제 엄청 중요하거든요. 예. 자, 그래서 이게 이제 45도 이렇게 고정, 로킹, 고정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예. 이게 PCB를 가장 가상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는 겁니다. 예. 쭉 해서, 이제 요 텐션이에요. 여기 텐션이 한 0.3에서 0.2에서 0.3 정도 텐션이 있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 텐션을 줄 때는 이 후면이에요. 후면에 Z값에 따른 높이를 이렇게 주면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줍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전면은 양쪽이에요. 양쪽에 여기 텐션을 쭉 주면서 위에 거를 올리게 되면, 위에 너트를 올리게 되면 시계 방향으로 하면 올라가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면 내려옵니다. 이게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좌우 대칭이 텐션이 이렇게 눌러봐서 대칭을 하면서 여기 쪽에서 이제 텐션이 탁탁 맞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로킹, 이걸 이제 밑에를 이렇게 잠가주면 로킹이 됩니다. 전면부 좌우에 따르는 Z값의 높이가 되고, 아까 여기도 텐션이 쭉 손으로 텐션 딱 해서 아, 요 정도면 됐겠다 하면은 여기서 렌치로요. 렌치로 후면부에 여기 잠깐 보시면 후면부를 여기를 로킹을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동적 상태가 반복적 형태에서도 틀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됐으면요. 그 다음에 이제 PCB를요, 놓는 위치요. 이 장비가 가장 장점이 이겁니다. 이제 이게, 솔더를, 그러니까 솔더를 이제 해서 가상적 형태를 좀 해드린 겁니다. 솔더에서 프린팅을 이렇게 쭉 했어요. 프린팅을 쭉 했어요. 이 부분 중앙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중앙 부분이요. 요 픽처가 있는 부분이요. 픽처가 있는 부분을 솔더 묻혀서 쭉 해서 프린팅을 쭉 하면 요 부분에 지금 이 슈트 부분에 그 printing이 됩니다. 이제 잉크 printing. 그럼 그때 그러고 나서 PCB를 슬라이딩이에요. 지금 슬라이딩을 이렇게 해서, 여기 제가 높이를 좀 너무 잘못 잡았어요. 슬라이딩을 이렇게 해서 위치를 요 슈트와 형태를 이렇게 일치시켜 줍니다. 이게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슈트에 솔더가 묻은 패턴에 있는 솔더와 요 solder land를 이렇게 이동을 해서 일치를 시켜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그러고 나서 printing을 이제 제거하고 나서요. 제거하고 나서 다시 solder printing을 쭉 했을 때 일치된 상태가 보고서 일치 상태가 안 되면 여기서 축이요. 여기 보면은 X축과 D축을 조절을 해서 이 테이블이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여기서 축을 이동해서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거 240 모델인데요. 300 모델은 마이크로 게이지에서 이게 0.3mm가 틀어졌다 그러면 0.3mm를 클릭을 해주면 0.3mm가 이 테이블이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PCB일 때는 그 center support를 껴서 printing을 할 때 약간 휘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center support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magnetic이기 때문에 좌우 이렇게 이동이 가능한 그런 형태의 이제 그 고정입니다. 양면 기판은 물론 이제 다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printing이 가장 이게 보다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콤팩트한, 지금 이게 A4 용지거든요. A4 용지보다 약간 큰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어떤 일체 형태, 그러니까 이 하나로서가 이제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 vertical로 이렇게 세워서 보관도 가능하고, 또 이 쓰지 않을 때에 따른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형태가 굉장히 좋습니다.